안녕하세요, 구오용입니다. 제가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제가 그림 그리는 방법을 간단하게 큰 틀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로 제가 패드를 이용해서 타투 도안을 제작할 때 어떤 어플을 사용하고 그 어플에서 어떤 펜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약간 디테일한 부분을 좀 설명드려 볼까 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다른 사람을 가르쳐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설명하는 부분에 있어서 말에 두서가 없더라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iPad Pro 5세대 12.9인치짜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프로 5세대 같은 경우는 제가 구입했을 당시 직원분이 애플 펜슬이 무조건 2세대밖에 호환이 안 된다고 해서 애플 펜슬은 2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림 어플은 어떤 어플을 쓰냐면, 저는 패드로 그림 그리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이 어플을 사용할 거라 생각하는데 procreate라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이 유료 어플이긴 한데 저는 지금도 너무 잘 이용하고 있는 게, 이 어플 안에 그림 도구들도 굉장히 많지만 기본적으로 포토샵 기능이 어느 정도 들어있어서 저처럼 이제 상업적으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만한 어플이 없죠, 아무래도. 자, 우선 한번 접속을 해볼까요? 이제 그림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제가 실제로 타투 도안을 제작했던 그림들입니다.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좀 쉽게 이해를 하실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동물이랑 인물로 하기에는 표현할 게 너무 많아서 괜히 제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 어렵기만 하고 혼동만 오실 것 같아서 동물이랑 인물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꽃 그림을 주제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보통 이제 페이지를 만들 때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만드는데, 이제 크기별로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보통 스크린 크기를 이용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번 꽃 그림은 밑그림을 따로 그려뒀기 때문에 페이지를 생성하지 않고 바로 여기로 접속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 꽃 밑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제가 실제 목단 꽃 사진을 가지고 밑그림을 따둔 거예요. 꽃 그림만 제가 미리 따둔 거고, 나머지 잎사귀나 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임의로 짜집기해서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선 여기 보면 펜이 엄청 다양하게 있죠.
저도 여기 있는 거를 다 써보진 못했어요. 너무 많아서. 근데 제가 주로 이용하는 펜은 저기 서예 스크립트라는 펜을 주로 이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스케치의 나린더 연필을 가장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건 이제 문지르기인데 저도 사용을 잘 안 해봐서 딱히 뭐 설명드릴 내용은 없을 것 같고, 그 옆에는 지우개고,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페이지인데, 제가 그림을 그려놓고 밑그림을 깔끔하게 없애기 위해서 미리 레이어를 새로 생성해 둔 상태로 그림을 진행을 할 겁니다. 밑그림 위에 그림을 그렸을 때 내가 어느 정도 그렸는지를 잘 보여주기 위해서 밑그림 레이어의 불투명도를 50% 정도로 낮춰주고 그림을 진행을 할 거고요. 서예 스크립트를 선택해서 이제 그림을 시작을 할 건데요. 그냥 컴퓨터용 사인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힘줘서 두껍게 그리면 두껍게 나오고, 힘을 좀 빼서 슥 얇게 그리면 그만큼 얇게 나오고, 그러니까 두껍고 얇게가 바로바로 그냥 힘 조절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한 펜이라서 저는 저 펜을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그 왼쪽에 보면 크기 있죠? 저걸로만 두께를 조절해서 저는 제 그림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5%에서 1% 정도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단 한번 그림 그리는 걸 시작해 볼까요? 꽃잎을 그릴 건데 그냥 어느 정도 힘 줘서 두껍게 그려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그리면 너무 투박한 느낌이 들어서 두껍게 줬다가 얇게 풀었다가 이런 식으로 좀 반복해서 선의 강약 조절을 줘서 좀 더 세련미 있어 보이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곡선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곡선을 그려놓고 이걸 꾹 누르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선이 완만하게 잡아줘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제 느낌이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자, 꽃그림 한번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두껍게 얇게 두껍게 얇게 이런 식으로 꽃잎 하나가 완성이 됐는데, 이런 강약 조절만 해서 만들어도 딱 세련돼 보이잖아요. 이 느낌을 그냥 그대로 모든 꽃잎에 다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한번 쭉쭉 다 그려 나가 볼게요. 시간 절약을 위해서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잎을 완성했습니다. 그냥 힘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이런 식으로 선의 강력 조절만 줬을 뿐인데 꽃잎 자체가 좀 느낌이 있어 보이죠? 아직은 좀 디테일한 부분이 안 들어가서 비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선만 잘 이용해도 그림이 확실히 살아나는 부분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파리 같은 경우도 똑같이 저렇게 강력 조절을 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많이 그려봤고 저희가 알아볼 수 있게 밑그림을 이렇게 대충 그려놓은 거지만 실제로 모든 꽃들이나 어떤 동물이든 다 특징이 있잖아요. 그런 특징들만 쏙쏙 골라서 잘 표현해줘도 그림이 훨씬 더 예쁘고 세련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면 이제 목단의 그냥 큰 틀은 다 완성된 거예요. 자, 이제 밑그림을 없애주고 깔끔하죠. 이제 꽃의 디테일한 특징을 좀 살려볼 건데, 전 디테일을 살릴 때 똑같이 서예 스크립트에서 그 크기를 1%로 만들어 놓고 완전 얇은 선으로 나오게 이제 힘 조절만 해서 그어줍니다. 꽃잎에 결이 있는데 그 결을 일일이 다 이렇게 선으로 긋지 말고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한두 개씩만 섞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꽃잎은 선 다 그렸으니까 이제 이파리를 그려볼게요. 이파리 같은 경우는 좀 더 꽃잎보다는 색이 짙으니까 그 짙은 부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크기를 5% 설정해 놓고 진하게도 이렇게 선 긋고 또 힘 풀어서 얕은 색으로 나오게끔 그어주고 또 진하게도 그어주고 강약 조절만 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쭉쭉 완성해 볼게요. 이제 꽃잎을 그릴 때 팁은 지그재그 형식처럼 반대쪽이 진하게 들어갔으면 그 반대쪽은 좀 더 연하게 들어가주고 교차하는 식으로만 해주면 더 느낌이 있어 보여요. 그다음에 저기 조그만한 거는 또 새까맣게 그냥 칠해주고 이제 꽃 중심도 그냥 새까맣게. 저는 아무래도 컬러를 넣지는 않기 때문에 진한 부분은 확실하게 그냥 짙게 표현을 해주고 연한 부분은 확실하게 연하게 표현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조금 더 살아 보이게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 좀 더 디테일을 들어가면은 아까 스케치에 나린더 연필 들어가서 1%로 설정을 해주고 조금 더 보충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잎사귀도 이제 중간에 하나씩 포인트로 한 번씩 그어주면은 더 느낌이 살죠. 이런 게 되게 사소한 것 같아도 이게 한 번씩 그어준 거랑 안 그어준 거랑 은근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다고 너무 남발하면 난잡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잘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꽃 중간중간 부분에 명암을 표현을 해줄 건데 똑같이 스케치에 나린더 연필 그 1%로 설정해 놓은 상태로 명암을 그리는 건데 선으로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긁어주고 그 다음에 그 겉에 라인만 한번 잡아주고 근데 저 라인을 왜 잡아주냐? 이게 은근히 라인을 그냥 잡아준 거랑 안 잡아준 거랑 좀 차이가 커요, 느낌이. 그래서 저는 이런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이렇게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포인트 주고, 자, 이렇게 명암까지 넣어주면서 목단이 완성됐습니다. 자, 되게 이쁘죠? 심플하고. 저는 아까 그 보여드렸던 서예 스크립트 그리고 스케치의 나린더 연필, 그냥 크기만 조절해주면서 그냥 선만 강약 조절로 그림을 그렸을 뿐인데 이렇게 이쁜 그림이 완성됐어요. 제가 이 어플에 있는 펜을 다 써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제 거보다 훨씬 좋은 표현법도 많을 거고 좋은 도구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펜을 한 번씩 다 써보시면서 본인한테 맞는 표현의 펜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나가시면 돼요. 제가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림에는 절대 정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그려나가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꽃 그림을 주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표현을 하는 방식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저렇게 심플하게 두 개만 이용해서 타투 도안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인물이랑 동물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표현할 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좀 더 준비를 철저히 해서 여러분들께 보다 유익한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